안내해드린 대로 이제 오늘 네 분은 제로데이 옵션 투자 대회에 참여하실 건데요. 모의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근데 모의가 아니라 실제 장에서 투자 대회를 진행하시게 됩니다.
딱 20살 되고 바로 시작을 했으니까 지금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 십몇 년을 수라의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다 감이 옵니다. 이건 먹는다, 못 먹는다.
이렇게 옵션 자체가 거래 수단이 돼서 투자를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돈을 잃지 말자. Never lose the money. Follow the first rule. 첫 번째 규칙을 꼭 따르자. 안전한 투자, 제 투자 신조입니다. 돈은요?
네, 지금 여러분한테 이제 사전에 개설하신 계좌로 1만 불씩 입금해드렸습니다.
1만 불?
안녕하십니까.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는 삼성선물에서 에너지를 담당하는 김광래입니다. 예, 이번 주는요, 그 지정학적 리스크가 빠르게 좀 완화되면서 유가가 2년 내 최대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70를 하회했는데 이와 관련된 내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지난 26일 새벽에 이란에 대한 보복 공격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 대한 이란의 공격이 있은 지 25일 만에 사실 보복이 단행이 된 셈인데요. 사실 그간 이란도 나름 그 이스라엘의 공격을 막기 위해서 이래저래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뭐 영공에 대한 이제 다른 주변국들에게 이스라엘의 영공을 이제 뭐 허용해주지 말아라 부터 시작을 해서 미국의 좀 개입도 있었고요. 미국 입장에서도 대선을 앞두고 좀 확전을 자제해달라라는 요구를 지속적으로 이스라엘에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땠느냐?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시장에서 예상했던 대로 군사시설에 국한해서 공격을 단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한 주요 군사시설이라고 하면 크게는 뭐 테헤란 외곽 인근에 있는 뭐 군사기지나 미사일 생산기지, 혹은 뭐 방공시설, 방공기지 이런 곳들을 주로 타겟팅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뭐 병력 규모 자체로 보면은 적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인기와 그 최신 전투기들을 이용을 해서 약 100여 대 정도가 됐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복을 단행을 했는데, 어쨌든 석유 시설에 대한 공격이 부재했고, 그리고 뭐 핵시설에 대한 공격도 하지 않았고, 거기다 결과적으로 이란의 그런 뭐 공급 차질 이슈에 대한 부분이 전혀 없었다 보니까 이러한 보복 공격 자체가 유가에는 상당히 큰 악재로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이란이나 이스라엘이나 확전에 대한 의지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둘 다 생각을 해보면 비공식적으로, 그러니까 뭐 공식적이던 비공식적이던 둘 다 핵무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각자가 이제 전제를 하고 있는데다가 이스라엘 입장에서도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뭐 하마스나 뭐 레바논 아니면 팔레스타인 이런 곳에 대한 공격은 뭔가 지상전은 어느 정도 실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토를 점령하는 차원에서 어느 정도 실익이 있지만 멀리 떨어져 있는 이란과 전면전을 벌인다? 엄청나게 많은 소모전이 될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양국 모두 얻는 것보다 잃는 게 훨씬 더 많은 셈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번 공격에서는요, 좀 특별했습니다. 공격을 쏟아부은 직후에 아, 우리 이제 더 이상 공격하지 않을 거야. 예전에 지난 4월에 이란이 했던 것과 똑같은 방식을 취했습니다. 그래서 한 차례 공격을 하고 얘네가 반격하지 않으면 우리도 추가적으로 공격하지 않겠어를 선언해 버린 것이죠. 여기다가 이란 최고 종교 지도자도 이번 보복 공격에 대해서 특별히 규탄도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란 국영 방송들도 이러한 내용들을 대대적으로 보도하지 않음으로써 이란도 정치적으로 어느 정도 이거를 좀 확전을 방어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를 다시 한번 좀 확인한 셈입니다. 그래서 공격 전에도 이스라엘이 또 친절하게 다른 국가들한테 공격에 대한 의도, 그리고 공격 규모는 어떻게 될 것이고, 우리가 이러이러한 타겟들의 공격을 할 것이고, 이러한 부분을 알렸고요. 거기다가 이란한테 너네 공격하지 않으면 우리도 추가적으로 반격하지 않을 거야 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또 언급까지 해줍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약속 대련이 아니냐라는 그런 주장도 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비공식적이라 확인되진 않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란 입장에서도요, 어느 정도 사전에 준비가 다 돼 있었기 때문에 방공망으로 대부분의 방어가 가능했었던 부분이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인명피해도 발생하지 않았고 빠르게 종료를 선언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번 일련의 사태로 인해서 이란도 얻은 것이 있고 이스라엘도 얻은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우리는 대대적으로 반격을 했다라는 게 하나를 얻은 거고요. 이란 입장에서는 우리가 성공적으로 방어를 마쳤다. 그리고 그 이전에 이미 이스라엘 본토에 직접적인 타격을 가했기 때문에 국제사회에는 충분히 이란에 대한 어떤 그 힘 과시 차원에서는 충분히 성공을 했다라는 차원에서 이제 두 나라 모두 어느 정도 얻은 것이 있는 채로 이제 마무리가 된 그런 셈입니다.
다음 이슈는 그 러시아와 북한 관련된 이슈인데요. 이거는 국내 언론에서도 계속해서 다뤄지고 있기 때문에 좀 간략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북한군이 러시아로 넘어가서 지금 현재 그 여기 표시되어 있는 쿠르스크주에 배치가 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죠. 이 지역은 우크라이나가 최근에 상당히 많은 진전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 지금 확인된 그 병력이 한 3,000명 정도가 됩니다. 지금 뭐 우크라이나나 우리나라 정보 당국에 따르면 북한에서 러시아로 총 넘어갈 병력은 약 12,000명 정도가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뭐 그중에 3,000명이 지금 이 지역에 간 건데, 뭐 일각에서는 이 지역에 어쨌든 인력 자체가 부족한 것이기 때문에 뭐 총알받이로 갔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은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어쨌든 이번에 그 러시아로 간 북한군 부대 총책임자로 그 김영복 부총참모장 이 파견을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정은의 군부 측근 중에 한 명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5인 부참모장의 중에 한 명이다 라는 부분만 뭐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생각을 해보면 북한 입장에서는 무엇을 얻을 수가 있느냐? 일단 뭐 과거에 포탄이나 미사일 그리고 이런 것들에 넘어서서 이제 군사 물자를 공급을 많이 했죠. 거기다 이번에는 병력까지 공급을 하면서 그 대가로 러시아한테 뭐 최첨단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농업 관련 아니면 원자재 관련 이런 지원을 좀 상당히 받았다라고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과 더불어서 북한군 입장에서도 어쨌든 그 실제 전쟁 경험을 얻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차원에서는 상당히 서로가 윈윈하는 그런 정치적인 행보라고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스라엘과 이란 이슈가 워낙 컸었기 때문에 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그러한 전쟁 이슈가 상당히 좀 많이 묻혔었는데요. 이번에 이란 관련된 지정학적 리스크가 해소가 되면서 그 부분은 이제 그간 이란발 공급 차질과 관련된 어쨌든 우려라든지 이런 리스크 프리미엄은 상당히 빠르게 좀 해소가 된 지금 측면이 있고, 반면에 러시아와 그리고 우크라이나 간의 마찰 가능성은 상당히 좀 부각이 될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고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드린 대로 그 유가가 다시 $70를 하회를 했죠. 그래서 그 배경에는 앞서 언급드린 이란 관련 지정학적 리스크가 상당히 큰 지정학적 리스크 소진이 상당히 큰 역할을 했던 것이고요. 그래서 그 리스크를 제거하고 봤더니 결국에는 다시 수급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환경인 거죠. 그러면 지금 현재 수급 상황이 어떻냐를 이제 시장에서도 곰곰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었겠죠.
근데 놓고 보면 지금까지 나와 있는 것들만 놓고 보면 지금 트럼프가 우위한 상황인데다가 그리고 오펙 플러스가 12월부터 감산 되돌림이 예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중국의 부양책 관련된 이슈는 반짝했다가 지금 싹 없어졌죠. 저는 예전부터 계속 부정적으로 언급을 드렸습니다만, 그러니까 사실 그 부양책이라는 것이 상당한 시일이 걸리고 이게 경기 반등까지 가는 데는 더더욱 오랜 기간이 소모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좀 보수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여러 번 강조드렸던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 미국의 원유 재고 자체는 상당히 양호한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예년 평균보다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5년 평균 기준으로 봤을 때도 최저 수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년 평균 대비로도 한 뭐 10%에서 많게는 20% 정도 낮은 수준인데, 사실 미국의 증산이 꾸준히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재고가 낮은 거는 상당히 좀 고무적인 현상이기는 해요. 근데 그 이면에는 어떤 것이 있느냐? 사실 그 미국 내 수요가 여름철에 좀 깜짝 증가했던 부분도 있지만요. 그것과는 별개로 미국 원유 수출이 사실 수년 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점이 재고의 빠른 소진의 결과로 나타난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물론 뭐 원유 수입 자체도 계속 꾸준하게 뭐 어느 정도는 유지해 왔다라고 보여지지만 사실 예년과 비교했을 때는 매년 꾸준하게 좀 감소하는 분위기고요. 예. 그래서 사실 2019년도에 미국이 석유 순수출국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원유와 그리고 석유 제품을 통합해서 석유 순수출국으로 전환을 했는데, 이제 만약에 이번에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제 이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춰진 지금 시점에서 이제 미국의 원유 수출이 트럼프가 당선될 경우엔 더 늘어날 가능성이 이제 높아지면서 이제 원유 순수출국으로 이제 전환될 가능성도 상당히 좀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트럼프 같은 경우는 원유 증산과 더불어서 외부 수요로 돌리는 그런 정책을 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뭐 수차례 언급을 해왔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같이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대선이 진짜 딱 거의 일주일가량 남았습니다. 근데 미국 대선은 좀 특이한 게 이제 각 경합주가 상당히 중요해요. 여기 보면 대부분 표시가 된, 색깔로 표시가 된 그 주들의 대부분은 사실 거의 확정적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약간의 이변이 있을지 몰라도 정작 그 대선에서 결정적으로 중요한 주들은 여기에 표시되어 있는 이 회색 주들, 이 7개의 회색 주들인데요. 사실 전국 단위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해리스가 소폭 우세하게 나오긴 합니다. 근데 결국에는 그 뭐 전체 투표가 어떻게 이루어졌던지 결과적으로는 선거인단의 수를 얼마나 확보하는지, 각 주에 배정된 선거인단이 얼마만큼 이제 지지를 하느냐가 결국에는 중요한 관전 포인트이기 때문에 가뜩이나 격차가 크게 벌어져 있지 않은 해리스와 트럼프 입장에서는 여기에 있는 이 경합주들의 표심이 아주 중요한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뭐 근데 문제는 이 경합주 내의 그 지지율이요, 정말 비등비등하거든요. 뭐 해리스가 우세할 때도 있고 트럼프가 우세할 때도 있고, 뭐 말실수 하나에 그 1, 2%가 그냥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뭐 안 그래도 최근에 트럼프가 그 푸에르토리코 관련해가지고 또 안 좋은 소리 해가지고 또 60만 명의 표심이 뭐 날아갈 수도 있다 이런 보도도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진짜 막 양측에서도 되게 말을 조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제 이 경합주들의 표심이 어떻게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정말 누가 돼도 이상하지 않은 그러한 형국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반대로 말하면 어느 누가 되더라도 변동성 자체는 아주 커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장도 그러한 리스크를 거의 뭐 50대 50 수준으로 반영을 하고 있고요. 물론 베팅 사이트에서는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사실 그 연구 결과에도 나왔는데 트럼프 베팅 성향이 강한, 아니, 그러니까 베팅 성향 자체가 강한 사람들이 애초에 트럼프를 지지할 확률이 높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베팅 사이트 결과를 완전히 좀 믿을 수는 없는 것 같고, 뭐 코인도 마찬가지겠고요. 그리고 주식도 마찬가지겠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감안해서 보실 필요가 있겠지만 일단은 아직까지 분위기는 트럼프가 조금은 좀 우위에 있는 상황이 아닌가. 그 경합주에 있는 그 지지율이 트럼프가 소폭 우세하기 때문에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아직은 조금 더 우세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트럼프의 지지율이 미세하게나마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반면에 해리스는 지지율이 조금씩 조금씩 낮아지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죠. 그런 선거 유세 현장도 이제 동영상을 보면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은 단독 인기가, 그러니까 개인적인 인기가 워낙 많기 때문에 혼자서 말하는 그 발언 하나하나에 정말 사람들이 열광을 하죠. 그만큼 리더십도 있고 뭔가 이렇게 추진력도 있고 뭔가 리더로서의 그런 자격을 어느 정도 시장에 좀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평가를 받는 반면에 워낙 원맨쇼다 보니까 그 트럼프의 발언 중에서 이제 막말이라든지 약간 뭐 hatred 발언들에 따른 그런 중도층의 이탈이 어떻게 보면 리스크인 것이고요. 반면에 해리스는 그 개인적인 인기 자체가 그렇게 높진 않기 때문에, 하지만 민주당을 지지하고 있고 과거 그 전직 대통령들 그 중에서도 뭐 인기가 많았던 뭐 클린턴이라든지 아니면 뭐 오바마라든지 이제 이런 전직 대통령들이 지속적으로 좀 지원을 해가면서 어찌 보면 좀 지지율을 억지로 좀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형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어떤 게 맞다 틀리다의 영역은 좀 아닌 것 같고요. 예, 사실 뭐 샤이 트럼프도 있을 것이고 샤이 해리스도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시장에서도 계속해서 이 그 정치적 리스크에 따른 유가 변동성 확대는 좀 어쩔 수 없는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시장에서도 받아들이는 시나리오는 트럼프가 당선 확률이 높아지면 유가에는 하방 압력, 그리고 해리스가 당선 확률이 높아질 경우에는 유가 상승 압력이 조금은 우세할 것이다 라는 것이 지금 현재 시장에 형성되어 있는 컨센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해드린 내용이고요. 예, 다음 주는 이제 선거를 앞두고 있는데 진짜 변동성 확대에 좀 유의하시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제가 준비해드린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 채팅에 남겨주세요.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월님 안녕하세요. 시월님, 할림, 정경객님, 요가님, 예, 네, 오스발님, 네, 오스발님은 처음 뵙는 것 같네요. 채팅으로는. 네. 네, 아이디가 자극적이십니다. 네, 어쨌든 삼성증권에서 옵션 매도 포지션 진입 안 된다고 하는데 너무 불편해요. 사실 근데 이게 삼성증권뿐만이 아니라요. 개인 같은 경우는 옵션 매도 포지션 진입을 대부분 금지해 놓고 있어요. 최근 더더욱 그런 추세인 것 같고요. 물론 뭐 제가 삼성증권 소속은 아니기 때문에 그분은 삼성증권에 문의를 해보시면 예, 되실 것 같고요. 예, 바이든도 친환경이라고 했지만 인플레, 아, 그렇군요. 제가 무지했습니다. 네. 네, 모 눈에 뭐만 보인다고 제가 좀, 네. 어쨌든 바이든도 친환경이라 했지만 인플레가 높아지니까 이란 제재 풀어본 거 보면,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모든 정치인들이 그렇듯이 한 가지 측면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트럼프라고 해서 뭐 유가를 한없이 낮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바이든이라고 해서 뭐 제재를 계속하면서 유가를 계속 높일 것도 아니고, 예, 근데 바이든은 또 워낙 왔다 갔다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시장에서도 지금 인기가 진짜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네, 그 부분은 잘 모르겠지만 예, 어쨌든 네, 진짜 이번 대선이 진짜 다른 때보다 훨씬 더 변수가 많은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예. 미국도 솔직히 예전에는 그래도 나름의 원칙이 있었던 것 같은데 최근 들어서는 어떤 분위기냐면 약간 정권이 바뀌면 저번 정권에서 뭐 했는지 나는 모르겠고 어쨌든 이번엔 이렇게 할 거야 약간 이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트럼프가 더욱더 그렇고. 네, 사실 그 방위분담금 이슈도 트럼프가 진짜 그 표심 얻으려고 하는 것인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이걸 물고 넘어지는데 막 우리나라 부자 나라인데 막 돈을 안 낸다, 뭐 공짜로 뭐 무전취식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약소국의 좀 서러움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좀 씁쓸하긴 합니다. 네, 어쩔 수 없죠. 네, 힘을 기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최근에 안 그래도 그 유가랑 천연가스 가격이 좀 급락하면서 시장이 되게 많이 좀 혼란스러운 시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달러화도 계속해서 강세 쪽으로 가고 있고 최근에 뭐 우리나라 정부나 뭐 하는 쪽에서도 계속해서 환율 관련해서도 지금 좀 바쁘게 움직이시는 것 같은데, 네, 참 걱정입니다. 네, 아무쪼록 변동성이 되게 크게 확대되고 있는 시장인 것 같습니다. 변수도 워낙 많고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는 최대한 좀 현금 비중을 높이셨다가 예, 어느 정도 좀 이슈가 마무리되고 들어가시는 게, 예, 우리 워런 버핏 옹을 예, 따라가시면 좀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예, 방송 항상 챙겨보고 있다고 감사합니다, 오스발님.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수세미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준비해드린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예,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네, 나라라 병아리님, 네, 몰빵, 네, 그것도 한 수십 번 경험해보시면, 경험해보셨을지 안 하셨을지는 모르시겠지만, 예, 오래 해보시면, 네, 그것도 좀 생각이 많이 바뀝니다. 네, 어쨌든, 예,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한 주 동안 건강 유의하시고 날씨 좀 추워지고 있는데, 네, 투자 성공하시는 투자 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특히 라이브 챙겨보시는 분들, 그리고 이 방송 봐주시는 분들, 예, 더더욱 좀 성투하셨으면 좋겠다는 바람 담으면서, 예, 이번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